짜파게티 마라 140g, 4개는 기존 짜파게티에 마라 향신료가 더해져 새로운 맛을 선사합니다. 짜장 특유의 진한 향과 마라의 얼얼함이 조화를 이루며 매운맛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면발은 쫄깃하고 소스와 잘 어우러져 만족스러운 식감을 줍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소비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마라의 매콤함이 부담스럽지 않아 다양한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운맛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너구리 마라 샹구리 큰사발면입니다. 이 제품은 컵라면 형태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아주 매운맛을 자랑하는데 마라의 독특한 향과 매운맛이 조화를 이루어 입맛을 돋워줍니다. 기본면을 사용하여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일반 라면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린 제품입니다. 매운맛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짜파게티 마라 140g, 8개는 기존 짜파게티에 마라 향신료가 더해져 새로운 맛을 선사합니다. 짜장 소스의 깊은 맛과 마라의 얼얼한 매운맛이 조화를 이루어 색다른 매력을 제공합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적당히 매운맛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면발의 쫄깃함과 짭조름한 소스가 잘 어우러져 만족스러운 식사를 제공합니다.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매운맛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짜파게티 마라 140g, 12개는 기존 짜파게티에 마라 향신료가 더해져 새로운 맛을 선사합니다. 짜장 소스의 깊은 맛과 마라의 얼얼한 매운맛이 조화를 이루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면발은 쫄깃하고 소스와 잘 어우러져 만족스러운 식감을 제공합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매운맛이 강하지 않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혼자 먹기에도 적당한 양으로 간단하게 특별한 맛을 즐기고 싶을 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